Cabbage, cabbage.
양배추, 서양의 배추라는 뜻의 배추로 지중해, 소아시아가 원산지다. 매끈매끈하고 단단한 녹색 양배추가 가장 일반적이다.
Carrot, carrot.
당근, 홍당무라고도 불리며 높이는 일 미터 내외이다. 사람들이 즐겨 먹는 채소 중 하나이다.
Red cabbage.
적양배추, 배추과에 속하는 양배추의 한 종류이다.
Coriander.
고수, 미나리과에 딸린 한해살이 풀이다.
Perilla leaf.
깻잎, 꿀풀과에 속하는 한해살이 풀이다. 높이는 이십에서 팔십 센티미터이다. 전체가 자주빛으로 향기가 있다.
Tofu, tofu.
두부, 두유를 간수 등을 넣어 굳혀서 각지게 만든 가공식품이다.
Ginger.
생강, 특유의 향기와 매운맛이 나는데 매운맛은 진저롤이라는 성분 때문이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감기 예방에 탁월하다.
Garlic.
마늘, 특유의 매우 자극적인 맛이 난다. 대체로 씨앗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영양 번식을 통해 많이 재배한다.
Green onion, green onion.
대파, 뿌리부터 잎 줄기까지 버릴 것 하나 없이 활용도가 높은 대파는 우리나라 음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향신채소 중 하나이다.
Garlic chives.
부추, 잎은 길고 꽃은 흰색으로 피며 열매는 삭과이다.
Chili pepper.
고추, 매운맛이 특징이다.
Cabbage, carrot, red cabbage. Coriander. Perilla leaf. Tofu. Ginger. Garlic. Green onion. Chili pepper.